자, FAT 1급 실무수행평가 3번 문제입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관련 자료이다. 자료 설명을 참고하여 수행과제를 수행하시오입니다. 자, 3-1번은 무조건 나오는 필수 출제 문제이고요. 그래서 두 가지 요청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매출 자료를 입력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직접 세금계산서까지 발행을 해보는 문제라고 보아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을 자, 클릭합니다. 자, 일자는 7월 10일입니다. 자, 자료 설명을 보면은 상품을 판매하고 발급한 거래 명세서이며 대금은 월말에 받기로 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 명세서에 의하여 메인 매출 자료를 입력하시오 이라고 되어 있고요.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 관리를 통하여 발급 전송하시오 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시 결제 내역 및 전송 일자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자, 매출과세이고요. 3-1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수량 단가는 안 넣어도 돼요. 중요치 않아요. 그래서 금액만 넣어도 되고요. 그래서 이름은 갈색머리입니다. 자, 전자 넣으면 안 됩니다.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려면은 전자 발행 키는 넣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분개는 대금은 월말에 받기로 했으니 외상 또는 혼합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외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입력은 이 정도로 해서 끝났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자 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를 자, 클릭합니다. 자, 이거는 한 3번 정도 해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날짜는 7월 10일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 미전송으로 돼 있고요. 이 부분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순서는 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전자발행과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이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클릭을 하고 전자발행에 자 클릭합니다. 이거는 이제 내부 쪽으로 해서 일단 외부에 발행을 하는 방법이고, 일단 이거는 그냥 놔두면은 그 다음날 전송이 돼요. 그래서 발행 키 눌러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를 자 클릭을 하고요. 자, 자, 놔두면은 그냥 전송이 돼요. 근데 이거는 교육용이라서 발행하고 전송까지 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로그인 자 클릭하고요. 자, 실무는 원래 인증서 로그인합니다. 자, 매출조회 클릭하고 갈색머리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되어 있고요. 뭐 확인하고 그냥 발행 키 눌러주면 되는데, 뭐 어느 쪽 상관없어요. 뭐 위에 눌러도 되고 밑에 눌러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발행 키 눌러주면 되고요. 발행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아, 역시 조용필 형님, 예, 이 노래, 예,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다 확실히. 예, 이렇게 이제 <laughs> 봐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했어. 자, 메인 매수 전표 입력에 여기 위에 이제 조회 키가 있어요. 아, 날짜 조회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조회 키 누르는 게 오히려 더 쉬울 거예요. 조회 키에 보시면은 전자발행까지 해가지고, 예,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